시청역 북쪽 자전거 길인데 이곳에 식재된 나무들은 경인아라뱃길 쪽으로는 미루나무가 심겨져 있고 가운데 메타세콰이어 나무가 심겨져 있고 가운데는 아카시아 나무가 심겨져 있습니다. 남쪽에서 북쪽으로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지 남쪽에 있는 가지나 잎사귀들이 잘 자라지 못하고 또 휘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119 해양경찰대가 있고 바람이 많이 부는 날씨입니다.